예, 안녕하십니까. 내가 이혼 전문 변호사다의 저자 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저희 솔로몬이 운영하는 블로그 솔로몬 이혼 이야기에 이혼 소송 중에 양육권 확보를 하겠다면서 자녀를 무리하게 탈취하려고 했다가 면접교섭권도 인정받지 못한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사례는 실제로 서울가정법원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해당 사례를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다 설명드리면 너무 내용이 길어질 것 같고 그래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립니다. 여러 번 설명드렸다시피 아이 양육자 친권자로 지정되는 데는 아이에 대한 현실적 양육을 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소송을 하다 보면 서로 자녀를 뺏고 뺏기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잘못하면 영유아 약취 유인죄로 형사처벌 받게 되죠. 또 이혼 사건에서도 도리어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고 마구잡이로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랬다가는 패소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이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 사건에서 무엇이 문제가 됐느냐? 아이를 엄마가 양육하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아빠가 얘를 좀 뺏어오고 싶어요. 그래서 면접교섭하는 과정에서 아이를 이제 탈취하려고 시도합니다. 근데 실패를 해요. 실패를 하니까 이 남자분이 어떻게 하냐? 구절에서 막 자해를 시도하는 겁니다. 그러다 경찰한테 연행이 되죠. 그러니까 이제는 을년은 여기에서 대처를 또 잘했습니다. 아빠의 탈취 시도로 인해서 딸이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해하고 있다. 그런 이유로 놀이치료를 진행하죠. 요게 아주 알박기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판결이 내려지느냐? 당연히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아빠한테 양육권 절대로 안 줍니다. 자해 시도까지 했다. 무리하게 탈취 시도하려고 했다가 실패했다? 이거 뭐 게임 끝난 겁니다. 거기다가 을년은 아주 영리하게 대처했죠. 놀이치료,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완전히 말뚝을 박아버리는 전략이었죠. 아주 잘 했습니다. 그래서 판결이 어떻게 선고가 되느냐? 당연히 양육권 친권은 엄마한테죠. 그런데 여기서 판결은 아빠한테 면접교섭권조차 주지 않습니다. 왜? 아이가 정신적으로 불안하다. 그래서 신뢰 구축이 된 다음에 그때서 면접교섭 심판을 청구해서 한번 추후에 심리를 심판을 제기해라 라는 겁니다. 하여튼 면접교섭권도 인정을 안 했다라는 겁니다. 대패한 거죠. 그래서 양육권자로 지정되기 위해서는 현실적 양육이 필요하니까 현실적 양육을 확보하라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원리는 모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양육권 확보에만 혈안이 돼 있는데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이유를. 이유를 알고 어떤 방법과 수단을 동원할 것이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확보 이후의 대처가 또 중요합니다. 또 현실적 양육을 확보한다고 하더라도 그 방법과 과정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무턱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러면 패소한다.
여우처럼 아주 영악한 방법을 써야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육권자로 지정되고 싶어서 아이를 뺏어오고 싶다, 현실적 양육을 확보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왜 현실적 양육이 유리한지 그 원리를 알고 대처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요걸 좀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면 들어오셔서 해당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해당 글은 저희 블로그는 영상 밑에 더보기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